안녕하세요, Mes amies. 자, 오늘 에피소드에서는 여러분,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들을 pin해놓은 자료들이 있어요. 그걸 여러분께 컬러별로 정리를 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블랙 컬러와 또 gray, oat, brown, 카키 이렇게 5가지 컬러로 구분을 해봤는데요. 제가 나름대로 좋아하는 스타일을 트렌드와 상관없이 이렇게 pin해놓은, select해놓은 스타일입니다. 그러면 쉬크주주가 어떤 스타일을 pick해서 좋아하는지 핀 자료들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그럼 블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착장은 평범한 cap sleeve의 티셔츠입니다. 티셔츠에 스커트를 coordination 했는데요. 자, 티셔츠와 언밸런스하게 long necklace로 시크한 느낌을 줬습니다. 두 번째는 이번 콜렉션에서 많이 보여줬던 화이트 sleeveless tank top입니다. Wide 팬츠와 아주 manish한 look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완전히 도전적인 스타일이죠. 네, 이런 스타일은 사실 시도하기는 어렵지만 저는 이제 시스루 look하고 이렇게 입어도 멋있겠다라고 생각해서 고른 pick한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은 우리가 그냥 블랙 아주 basic한 니트죠. 거기에 wide 팬츠, 화이트 스니커즈가 아주 시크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좋아하는 모델인데요. 얼마 전에 작고를 했습니다. 네, 안 좋은 선택을 했는데요. 스텔라 테넌트라고 워낙 스타일리시한 분이고 키도 커서 이런 manish한 착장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턱시도 핏이 되는 짧은 자켓에 wide 팬츠와 블라우스를 coordination 했죠. 같은 스텔라 테넌트인데요. 이건 샤넬 콜렉션인데 저는 이 spankle과 자켓과 안에 그냥 일반 수트를 이렇게 layer해서 입었는데 이 착장이 정말 근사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샬롯 갱즈부르크죠. 네. 샬롯 갱즈부르크는 안에 베스트, wide 팬츠, crop형의 턱시도 자켓을 입었죠. 그 다음에 같은 샬롯 갱즈부르크인데 지금 어깨 shoulder가 약간 살아있는 fit되는 그런 자켓에 흐트러지는 블라우스, 그 다음에 skinny한 그런 바지를 입었는데요. 전체적으로 너무 looking이 근사합니다. 그 다음에 pinstripe 더블 블레이저를 바지 안에 넣어 입었어요. 저는 이 착장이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해보고 싶은 착장인데요. 네, 이렇게 턱이 잡힌 슬랙스와 함께 또 톤이 다른 핀 스트라이프를 수트를 setup으로 이렇게 입은 착장입니다.
다음은 gray예요. Gray는 대체적으로 제가 pin한 스타일을 보니까 다 이렇게 setup, all color setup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gray라는 자체가 워낙 우아한 컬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완전히 톤을 맞춰서 setup으로 입은 스타일입니다. 니트고요. 그 다음에도 이제 니트 블라우스와 플리츠 스커트입니다. 여기에는 brown shoes하고 클러치를 매칭을 해서 coordination을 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전체적인 full 컬러를 맞춘 것과 또 다르게 포인트가 되어 보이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minimal한 shape을 가지고 있죠. 구조적이고 minimal한 shape에 완전히 straight한 스커트하고 첼시 부츠가 아주 근사하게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같은 minimal한 스타일이지만 여기는 타이트한 long 부츠하고 또 그 장갑을 꼈는데요. 올해 또 그 컬렉션에서 많이 보여지는 게 글러브입니다. Long 글러브. 그래서 여러분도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gray에서 제가 또 시도해보고 싶은 착장인데요. 완전히 오버사이즈의 자켓과 수트, 이렇게 setup으로 입었는데 지금 보시면 스니커즈, 완전히 cobalt blue의 스니커즈와 또 inner는 오렌지 티셔츠를 배색으로 입었습니다. 그리고 암홀에 이렇게 슬릿이 가 있죠. 그래서 칼라 배색이 보이게 돼 있는데요. 아주 근사한, 시크한 차림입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gray 수트는 이렇게 또 setup으로 입어주는 게 근사한데, 티셔츠하고 wide 팬츠. 그래서 완전히 한 30년대 수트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의 수트인데 또 역시 스니커즈를 신었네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 이렇게 wide한 gray baggy 팬츠와 함께 이 니트 머플러를 둘러줬고요. 거기에 또 올해 또 가죽이 많이 보이죠. leather 자켓이. 그렇게 해서 아주 girl crush하게 입은 착장입니다. 이것도 special한 아이템을 제가 참 좋아하는 편인데요. 제가 이런 스타일을 많이 pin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spangle 슬랙스인데요. Spangle 슬랙스에 그냥 평범한 니트를 입은 모델의 착장입니다. 이것도 spangle 슬랙스고요. 지금 위에는 gray 티셔츠를 입었죠. 그래서 같은 gray지만 소재감이 달라서 또 이렇게 컬러를 다르게 보이게 해주는 이런 역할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착장도 너무 저는 좋아하는데요. 이 sleeveless 이런 그 드레스, spangle 드레스와 함께 gray pullover로 니트를 착장을 한 스타일입니다.
다음은 이제 오트 칼라인데요. 오트 칼라들을 나이 드신 분들이 되게 많이 선호하시죠. 예, 저도 뭐 좋아하는 편이긴 하지만 사실은 이렇게 bright한 칼라를 잘 안 입는 편이어서, 근데 이제 점점점 옷장에 이런 칼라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full 코디를 했고요. 같은 칼라로 네, 블랙 ankle을 신었고요. 오른쪽은 같은 느낌이지만 훨씬 더 라인이 절제되고 미니멀해 보입니다. 여기에는 구두를 같은 tone on tone, tone on tone으로 맞춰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신발을 또 스니커즈를 신었습니다. 그리고 full 코디를 했지만 가방은 또 brown을 들었네요. 조금 더 young해 보이고 전체적인 shape이 점점점 미니멀해지는 걸 느낄 수 있죠. 그 다음엔 아주 우리가 중년의 복장에서 많이들 하는 네, 그런 스타일이긴 한데요. 니트 이렇게 setup으로 된 이 loungewear들이 상당히 지금 몇 년째 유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모카 베이지의 스웨터를 이렇게 포인트로 둘러줬고요. 거기에 또 tone on tone으로 중절모하고 클러치의 컬러를 맞췄습니다. 화이트 바지에 아주 큰 shopper백이 아주 근사해 보이는데요. 그 shopper백과 같은 컬러감으로 위에 또 니트를 이렇게 coordination 했네요. 자, 거의 비슷한 look인데요. 여기는 지금 같은 화이트 바지인데 보시면 벨트와 shoes의 컬러를 블랙으로 해서 뭔가 조금 더 잡아주는 느낌을 볼 수 있죠. 다음은 오트 칼라의 수트 착장입니다. 이 수트가 상당히 디자인이 조금 trendy한데요. 네, 더 재밌는 건 이 shoes와 들고 있는 백입니다. 토트백인데 완전히 토트백은 클래식한 shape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또 스니커즈를 신었고 완전히 trendy한 또 setup인 수트를 입었습니다. 다음은 또 easy한 착장으로 이렇게 후드티하고 또 wide한 편안한 바지, 스니커즈, 그 다음에 tailoring된 네, 코트를 입었네요. 그리고 백은 안에 컬러와 컬러감에 맞춰서 아주 편안한 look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이 마지막 착장은 full 코디로 니트를 했는데요. 운동화로 스니커즈로 편안하게 look을 보여줬고요. 또 헤어 컬러까지 또 근사하게 어울리네요. 다음은 브라운 컬러인데요. 브라운에선 제가 어떤 걸 pick했을까요? 자, bomber 자켓이네요. 자, 이분은 자, 엠마누엘 알트라는 네, 지금 현재 프랑스 보그의 디렉터입니다. 완전히 뭐 엄청난 카리스마 시크한 예, 그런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분이고요. 블랙을 거의 입는 것 같아요. 네, 컬러감이 있는 옷은 거의 잘 안 입는 것 같습니다. 근데 bomber 자켓을, 스웨이드 bomber 자켓을 걸쳤죠.
올해 트렌드긴 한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제가 시도해보고 싶은 약간은 그 80년대 스타일? 네, 그런 스타일인데요. 지금 이렇게 스카프를 머리에 하고 지금 브라운의 crop 자켓이 아주 근사하죠. 그리고 완전히 오버사이즈여서 이게 소매를 접었는데도 이렇게 안감이 보일 정도로 네, 이런 shape이고요. 안에 inner와 bottom은 아주 편안한 착장으로 컬러를 맞췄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코트와 또 그 위에 스웨터, inner 이런 전반적인 이 tone on tone의 느낌을 가지고 있고 벨트와 바지까지 해서 바지를 좀 bright하게 했고요. 안에 inner하고 또 가방, shoes 정도는 컬러를 맞추는 상태입니다. 자, 같은 콜렉션인데요. 보시면 예쁜 그 글렌 체크의 setup이죠. 보시면 이 hemline이 아주 독특합니다. 커팅 라인이. 근데 카키랑 또 이렇게 매칭을 했습니다. 브라운의 다음 착장입니다. 자, 코드로이 baggy 팬츠와 또 spankle이 있는 니트 가디건을 입었는데요. 독특한 게 여기에 이제 이 shoes를 신는 게 저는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이 힐을 신었다는 게. 그래서 전체적으로 힐을 신으면서 약간 dress up이 된 스타일로 보여집니다. 완전히 easy한 가디건이죠. 요사이 이 브라운 조금 그 boxy한 가디건이 저도 갖고 싶은데요. 저한테는 되게 fit되는 것밖에 없어서 지금 브라운이 또 블랙하고 아주 그 지적인 컬러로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안에는 블랙으로 완전히 시크하게 해주고 겉에 멋진 브라운 컬러로 가디건을 걸쳤습니다. 자, 마지막 이 그 하웰리 디자인인데요. 지금 보시면 니트하고 셔츠, 그 다음에 편안한 바지가 tone on tone으로 아주 근사하게 어울리는 착장입니다. 자, 브라운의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지금 보시면 저는 이 스카프와 이 오버사이즈의 자켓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지금 이렇게 핀을 해놨는데요. 이렇게 해보고 싶어요. 자, 테일러 토마스 힐이라고 아주 유명한 그 마리클레르의 액세서리 에디터였습니다. 지금 현재는 creative director로 활동하고 있는데 옷을 너무너무 잘 입어서 항상 파파라치의 타깃이 되고 있죠. 자, 지금도 이 layer한 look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마이클 코스, jet set look의 대표적인 주자죠. 네, 이렇게 trench한 느낌의 수트 setup을 셔츠하고 cap sleeve로 이렇게 디자인 variation을 해서 허리에 이 가는 벨트와 또 보스턴백을 클러치처럼 든 이 look 착장이 너무 근사하죠.
마지막으로 평범할 수 있는 트렌치코트를 약간 보헤미안 스타일로 입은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looking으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안에 완전히 원피스는 보헤미안 스타일이고 또 이렇게 스카프를 길게 늘어뜨려서 아주 자연스러운 트렌치 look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카키 칼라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카키 칼라 pin은 자, 첫 번째로 마르니의 CD죠. Creative director인데요. 그녀는 이렇게 조금 구조적인 shape의 미니멀한 스타일을 좋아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카키의 포플린 소재 같죠? 거기에 이제 블랙 팬츠와 이렇게 블랙 어떤 샌들 또 백을 이렇게 같이 coordination 했습니다. 그 다음은 똑같은 포플린 소재의 셔츠 블라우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카키와 함께 이렇게 스커트와 함께 같이 coordination 했는데 전체적으로 소재라든지 디자인적인 어떤 shape들이 일체감을 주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앞에 마르니 CD와 비슷한 looking이라고 볼 수 있겠죠. 세 번째로는 완전히 편안한 배기 팬츠의 카키 바지와 편안한 또 티셔츠. 네, 그렇게 웬만해서는 사실은 이렇게 시크하게 보이기 어려운데 워낙 모델이다 보니까 간지가 좋으네요. 자, 또 bomber 자켓이네요. 항공 점퍼 bomber 자켓인데요. 자, 항공 점퍼 bomber 자켓을 안에 또 이렇게 마치 안감처럼 보이는데 안감이 아니라 inner 같고요. 체크, 탄탄 체크의 inner와 함께 완전히 니트 소재 같은 네, 그런 고무, 허리는 고무 string으로 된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된 배기 바지와 편안하게 입은 착장입니다. 아주 short한 항공 점퍼 bomber 자켓을 입었습니다. 다음은 자, 밀리터리 자켓이에요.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아이템인데요. 아주 편안한 boyfriend fit 데님과 함께 입었죠. 그 다음에 camouflage 패턴이죠. 변장술이라고 하는 불어로 변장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벨트 칼라와 camouflage 이 패턴에 또 이런 재미있는 stud 장식들이 박혀 있어서 상당히 화려합니다. 그래서 위에 또 화이트 셔츠와 함께 아주 근사한 네, 그런 캐주얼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같은 camouflage 패턴의 자켓인데 자세히 보시면 아주 lovely하게 셔링을 줘서 layer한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새롭게 소재와 반대되는 느낌으로 디자인을 풀었죠. 자, 마지막으로 유명한 모델이죠. 자, 밀리터리 자켓인데 peacoat처럼 되어 있고요. 자, 이 소매는 견장처럼 이렇게 금색 장식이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leather 레깅스와 첼시 부츠와 입었는데요. 이 look 자체가 너무나 네, shape이 너무 세련됐고 미니멀하고 멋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카키 중에 제가 special한 mix match를 좀 보여드리는데요. 이렇게 야상 자켓하고 샤 스커트를 같이 입었습니다. 그리고 샤넬백을 크로스로 맸죠. 이 look 자체가 너무 근사하죠. 자, 두 번째로 유명한 사라 제시카 파커입니다. 안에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한 디자인의 드레스하고 겉에는 야상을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 언밸런스 mix match, 그 다음에 T-strap이 된 골드 shoes 또 근사합니다. 자, 또 제가 좋아하는 완전히 mix match, 스포티한 그런 windbreaker 소재 같은 그런 카키 스커트와 함께 또 위에는 완전히 pale tone의 핑크 pullover랑 같이 입었는데요. 자, 이렇게 언밸런스한 스타일이 아주 근사한 착장을 보여줍니다. 자, 여기까지가 쉬크주주가 pin한 스타일입니다. 여러분 컬러별로 여러분과 또 좋아하는 스타일이 일치된 게 있었나요? 자, 저의 스타일이 좀 파악이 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쉬크주주가 pin한 스타일입니다. 자, 여러분과 비슷한 스타일이 있으셨나요? <laughs> 자, 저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5가지 칼라 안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여러 가지 스타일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한 주 여러분 또 잘 보내시고 또 잘 마무리하시고 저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쉬크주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